5장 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60면에 있고요. 신약 60면 마가복음 5장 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함께요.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이 시간에는 이이삭 목사님 나오셔서 거라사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항상 반갑고 앞으로도 반가울 것 같습니다. 자, 저희들 먼저 육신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 육신에게 5가지 감각을 주셨죠. 이 오감은 어떤 걸 오감이라고 할까요? 혹시 나는 6번째 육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은 대답을 안 하셔도 됩니다. 먼저 시각, 청각, 촉각, 미각, 후각이 있죠. 근데 저희들은 이 5가지 감각 중에 성도님들은 개인적으로 어떤 감각을 가장 의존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까? 여러 가지 감각들이 있는데 아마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동네 감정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 경험담이 쌓여서 저의 경험이 쌓여서 하는 말이니 이제 오해하지 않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운전을 해서 이제 수원시청 근처에 볼 일이 있어서 여러 번 다닐 때 인계동 있잖아요. 인계동 어디 있는지 아시죠? 인계동 쪽에 이상하게 다른 지역보다 꼭 중앙분리대나 가드레일이 박살나 있는 경우를 많이 본 적이 있어요. 동네 감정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작년 말부터 우리 수원에 이사 온 뒤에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경험상 뭔가 박살나 있는 기물이 많은 동네가 인계동이다라는 이러한 경험이 저한테 쌓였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저희들이 예를 들면 그 지역 근처에 이제 길을 걸어가다가 쾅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저희들의 귀가 먼저 그 소리를 접했죠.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누가 음주운전을 하다가 가드레일을 받았나? 라고 하면서 저희 귀로 듣고 그냥 쳐다보지 않고 그냥 걸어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귀로 먼저 들어도 꼭 눈으로 확인하려는 습관이 있어요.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야? 라고 하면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거나, 또 청각뿐만이 아니라 어디서 이상한 냄새가 나요. 뭔가 하수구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어디서 나는 냄새지? 하면서 냄새만 맡고 그냥 가나요? 꼭 눈으로 확인을 하려고 하죠. 나머지 감각도 마찬가지. 나머지 시각을 제외한 나머지 감각이 먼저 그 기관의 역할을 이제 받아들였다 할지라도 이제 후각이면 먼저 냄새를 맡거나 촉각이면 어떠한 이러한 피부의 촉감을 먼저 맡았거나 상관없이 무조건 그 다음에는 꼭 우리가 시각적으로 그거를 파악하려고 듭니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사람은 시각을 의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 거라사 지역에서 있었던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 단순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이야기에 시각만 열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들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저희들이 함께 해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이 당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인 것처럼 저희들이 상상을 하신 이후에 마치 눈으로 보듯이 상상하면서 이 상상의 시각의 감각까지 열면서 오늘 이야기를 접해야지 훨씬 깊게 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능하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부터 스토리텔링을 해드릴 테니 마치 그 예수님 곁에 있었던 제자 중에 한 명이 그 사건을 직접 보고 있는 것처럼 2000년 전에 제자 중에 한 명인 것처럼 보듯이 상상하면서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저희들 제자들을 데리고 거라사 지방으로 넘어가셨습니다. 거라사 지역은 유대 땅이 아니고 이방인의 땅이에요. 그래서 그 땅에는 이제 유대인들이 먹지 않는 그 돼지고기를 먹는 그 풍습이 있었기 때문에 돼지떼를 많이 기르는 그런 풍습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지역에 굉장히 유명한 지방 명물이 있었는데요. 바로 군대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이 사람은 상당히 기괴하고 무서운 사람이었는데요. 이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은 멀쩡한 집이 아니에요. 마구간도 아니고 무덤에서 죽은 자들과 함께 거하는 자입니다. 상당히 무섭죠? 무덤에서 살고 그리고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괴성을 지르면서 그들을 위협하질 않나? 그리고 자해를 하면서 항상 피투성이와 같은 모습을 하고 다녀요. 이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굉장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데요. 성경에서 이르기를 이 사람이 스스로 자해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걸 통해서 사실 추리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은 무덤가에 거주하면서 밤마다 지나다니는 행인을 해야 할 그러한 작정과 파괴적인 행동을 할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위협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 사람이 두려워서 이 사람이 사는 무덤 근처에 아예 접근을 안 하거나 쇠사슬로 결박을 하거나 여러 가지 수단을 통해서 이 귀신 들린 자가 다른 사람을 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지자 계속 자해를 했다는 것으로 분명히 추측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남을 해하려고 하다가 사람들이 이 귀신 들린 자를 피하고 다니니까 자기 자신을 해하면서 굉장히 파괴적인 행동을 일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 문제는 나중에는 쇠사슬마저 끊어버렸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사람이 도저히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막을 수 있는 방도가 없는, 마치 막을 수 없는 자연재해와 같은 존재로 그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에요. 저 유대 땅, 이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란 자가 왔어요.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란 자가 이 귀신 들린 자를 향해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 안에 있는 군대 귀신을 크게 혼을 내시게 됩니다. 그러자 이 군대 귀신이 두려워하면서 돼지떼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 성경에서 이르기를 거의 2,000마리가 되는 돼지떼들이 몰살되었다, 바닷가에 전부 빠져서 그렇게 전부 죽어버렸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즉 예수님의 이러한 축귀 사역, 즉 이러한 강력한 영적인 권능에 짓눌려서 마귀들은 패배하게 되었고, 이 마귀들과 수많은 귀신들은 돼지떼들과 함께 몰살됨으로써 사건이 종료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오늘 이야기에 등장한 이 군대 귀신을 축출하신, 축귀하신 예수님의 거대하고 위대한 사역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희들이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군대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의 사역과 그 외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다른 치유 사역들과 비교해 봤을 때 엄청난 차이가 하나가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차이. 오늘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의 표정은 별로 엄청나게 느껴지지 않는 것 같지만 저는 읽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어떤 부분이 깜짝 놀랐느냐 하면은, 저희들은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수많은 이적과 표적들을 저희들이 경험해서 본문으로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외에 나머지 예수님의 기적과 기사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하면은, 문제 해결이 본문의 보통 최후반부에 등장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예를 들면은 문둥병자를 고치신 사역이나, 그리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사건이나, 소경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신 사건이나, 오늘 본문 사건 바로 이후에 등장하는 혈루증 앓는 여인이 치유받은 사건이나, 심지어 죽은 나사로가 다시 되살아나는 사건도 문제 해결이 항상 최후반부에 나타나요. 문둥병자가 일어나서 걸어다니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끝나거나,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대니까 나아서 나중에 예수님이 이 여인을 축복하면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노라 라고 하면서 깔끔하게 문제 해결이 되면서 끝나는데, 오늘 본문은 군대 귀신이 돼지떼들과 함께 몰살당하는 이러한 문제 해결이 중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그 뒤에 후반부에 드러난 이 나머지 이야기가 이 마가복음 기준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줘요. 아, 예수님 군대 귀신 쫓아내셨어요. 너무 멋져요. 우리의 슈퍼스타 예수님. 이러고 끝나면 안 되는 본문이라는 거죠. 그럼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라사 지역 마을 사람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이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이 지극히 두려운 존재이자 막을 수 없었던 존재이지 않았습니까? 쇠사슬을 묶어놔도 끊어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해하려고 하고 괴성을 지르고 다니고 무덤가에 거주하면서 그리고 항상 자해를 하면서 피투성이처럼 다니는데 오밤중에 이런 존재를 만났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약간 소심한 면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길거리에 다니다가 보면 아직 여름이기 때문에 반팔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짧은 반팔과 다리에 이제 뭔가 강력해 보이는 문신을 하고 다니는 남자분들 보면 제가 살그머니 약간 좀 떨어져서 걷거든요. 그 사람은 저한테 해코지를 하지 않는데 그냥 제 마음속에 저 사람 뭔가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인데 심지어 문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위협감을 주는 것 같은데 그런데 심지어 본인 스스로를 자해해서 귀신들의 이러한 충동질에 의해서 자해를 하고 피투성이로 다니면서 지나다니는 사람을 위협하면서 괴성을 지르고 다닌다? 이런 존재는 마을 사람들에게 있어서 크나큰 골칫덩이자 굉장히 무서운 공포스러운 존재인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이 마을의 구원자셨던 거죠. 그럼 상식적으로 보통 생각했을 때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마을 사람들의 반응은 딴판입니다. 이 사람들이 꽂힌 것은 뭐냐면 저 유대인 예수 그리스도란 자가 와가지고 우리 마을에 했던 행동 때문에 무려 돼지가 2,000마리나 죽어버렸다. 이 제사상 손해를 어떻게 할 건가? 이게 이 사람들에게 중요한 문제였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이르기를 5장 17절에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떠나세요, 예수님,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아쉬운 점이 무엇인가 하면 저희들이 보고 있는 요 개역개정판 번역 이 한글 성경은 굉장히 교양 있는 어휘와 교양 있는 그러한 문체로 해석이 잘 됐어요. 물론 이게 굉장히 좋은 점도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 17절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이렇게 읽어보면은 뭔가 이 본문 느낌이 잘 안 와닿아요. 마치 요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서 기도하듯이 다른 지역으로 제발 가주세요 라고 하면서 사정사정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원문을 따져보면 느낌이 조금 달라요.
이 원문을 발음해 보면 떠나다를 헬라어로 아펠데인이라는 발음으로 이게 발음이 되는데요. 이게 머리가 복잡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이야기할게요, 헬라어는. 그런데 이 아펠데인이라는 이러한 단어가 같은 복음서에서 어디에 쓰였는가 하면은 마태복음 19장의 부자 청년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부자 청년 에피소드 아시나요? 어느 날 부자 청년이 와서 예수님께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요청해요. 그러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너의 소유를 전부 판 다음에 그 다음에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자 부자 청년이 크게 근심하면서 떠나더라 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서 떠나다와 오늘 본문에 예수님 보고 아니 예수님 당신 떠나세요 라고 할 때 이 떠나세요, 이 아펠데인과 같은 단어로 쓰였다는 거예요. 같은 의미와 같은 어휘로 쓰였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무엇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단순히 이동의 차원이 아니에요. 이곳에서 저곳으로 이동하다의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과 깊은 교제와 관계 맺기를 거절하다라는 뜻에 가깝습니다. 단절을 원한다는 거예요. 요즘 표현으로 따지면 손절하고 싶다는 거죠. 당신이 우리 마을에 있으면 앞으로 얼마나 재산상의 피해를 끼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당장 나가슈, 이 말인 거예요. 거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또 여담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성도님들 공포 영화 좋아하시나요? 공포 영화? 공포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행히 오늘 1부 예배는 제 아내가 지금 없네요. 그래서 제 아내 이야기를 1부 때만 말씀을 드리면, 저랑 아내랑 예전에 공포 영화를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공포 영화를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약간 좀 짓궂은 면이 생겨서 그 제 아내가 공포 영화를 볼 때 가장 무서워했던 장면을 제가 뜬금없는 부분에 자꾸 그 이야기를 생각나게 하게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저와 대화를 거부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그런데 이런 공포 영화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예를 들면 연쇄살인마가 나오는 공포 영화가 있어요. 그러면 이 영화의 후반부에 결국에는 주인공이 승리를 해요. 그래서 이 연쇄살인마가 결국에는 쓰러지거나 죽어요. 그런데 정말 영화가 완전히 끝난 줄 알았는데 이 죽은 줄 알았던 연쇄살인마가 갑자기 부활하면서 굉장히 찝찝하게 끝나지 않네? 꼭 이렇게 사람 마음을 힘들게 하는 게 공포 영화의 특징이에요. 그게 귀신이든 연쇄살인마든 꼭 죽은 줄 알고 문제가 해결이 된 줄 알았는데 완전 이 영화 최후반부의 막판에 갑자기 부활하더니 그 다음 희생자를 찾으면 찾을 것 같은 그런 면모를 보이면서 끝나지 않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이 거라사에 있는 이 이야기가 공포 영화와 비슷한 서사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 거 아십니까? 요 예수님을 거부한 마을 사람들은 지금 완전히 물욕에 사로잡혀 있어요. 물심의 물질에 대한 욕구, 물욕. 그렇다면 축출되고 떠나간 귀신들 말고 이 세상 가운데는 여전히 많은 악한 영들과 사탄 마귀 귀신들이 존재하는데, 이 마귀들과 귀신들이 보았을 때 거라사 지방에서 예수님을 끝내 거부하고 여전히 물질의 욕심에 치우친 자들이 그 다음 희생자가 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침묵의 찝찝함을 주면서 오늘 이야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 다음 희생자가 여전히 물질의 욕심을 버리지 못한 거라사 지역의 마을 사람들이 될 것이다 라는 이러한 공백과 여백의 경고가 마지막에 숨어 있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마귀가 오늘 본문에도 등장했듯이 쇠사슬을 끊을 정도로 인간이 어떻게 감히 할 수가 없는 강력한 영적인 존재인 게 맞습니다. 하지만 마귀가 아무리 강하고 인간의 힘을 초월했다 할지라도 마귀에게도 한계가 있어요. 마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지 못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분은 오로지 저희들의 아버지 되시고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권능 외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전략을 활용하는가 하면은 이미 우리들의 마음과 영혼에 있는 것들을 충동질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거라사 지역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물질에 대한 욕구, 탐욕을 가지고 계속 지금 충동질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찝찝한 주제를 마지막에 저희들에게 던지면서 끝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물질에 대한 욕구뿐만이 아니라 저희들 마음 가운데 있는 원망이나 어렸을 때부터 누군가로부터 받았던 상처, 그로 인하여 누군가를 향한 증오심을 가지고도 마귀가 충동질을 할 수 있고요. 또한 물질에 대한 욕심뿐만이 아니라 인기에 대한 열망, 그리고 명예에 대한 욕구도 마찬가지. 그리고 그 외에 우리들이 시간과 정성과 물질을 들이면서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 하나님보다 더욱더 신경 쓰고 있는, 마치 우상을 겸하여 섬기듯이 그러한 존재가 우리 마음속에 있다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두 번째 우상의 형태, 그 우상의 형태를 가지고서도 마귀가 자꾸 충동질을 한다는 거예요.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삼킬 자를 찾느니라. 무슨 말일까요? 마귀가 오늘 본문에 등장한 거라사 지역에 있었던 사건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시기 전까지 지금도 계속 우는 사자처럼 희생자를 찾아다니는데, 마귀가 정말 좋아하는 먹이는 아이의 먹이를 만들어서 우리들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계속 돌아다니면서 계속 주시하고 있다가 저희들 마음속에 방금 제가 나열해드린 이러한 부분들, 탐욕에 관한 것들이나 아픔이나 상처나 원망이나 증오나 아니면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는 그 어떠한 무언 것들이거나 그러한 것들이 포착된 순간 그거를 통하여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분리시켜 버립니다. 예수님 곁을 우리로 하여금 떠나게 만들어요. 아펠데인하게 만들어요. 이게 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러면 저희들은 이제부터 적용을 하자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이전에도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여러 가지 축귀 사역을 많이 하셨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기도 외에는 이러한 것을 나가게 할 수 없느니라. 즉 기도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성도님들, 나는 기도 한마디도 안 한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기도 솔직히 하시죠. 오늘 여기 앉아 계신 그 성도님들 중에 제가 새벽 예배 때 자주 보이시는 얼굴들도 계셔요.
저희들은 기도를 솔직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왜 마귀한테 자꾸 노려지고 마귀의 유혹에 자꾸 넘어질 때가 있을까요? 아마 마음속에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기도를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잘 안 하네요? 많이 안 하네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그것도 맞습니다만 그렇게 다 아는 답을 저는 오늘 이야기하고 싶진 않아요. 당연히 기도를 평소보다 많이 해야 되는 건 맞기 때문에 그런 뻔한 답을 오늘 이야기하고 싶진 않아요. 제가 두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기도를 이왕 한다면 기도의 비중에서 무언가 잘못된 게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저희들이 기도할 때 회개 기도를 많이 하나요? 감사 기도를 많이 하나요? 소원 기도를 많이 하나요? 저희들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오늘 기도할 수 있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거나 한두 마디 하고 그냥 넘어가거나. 근데 그 다음에 소원 기도는 우리 아들 좋은 대학 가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지금 사업이 잘 안 되는데 사업 잘 형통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오랫동안 막힌 문제가 있는데 이거 제발 풀어주세요. 언제까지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실 건가요? 하면서 소원 기도만 따다다다 하면서 그렇게 돌아가시죠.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부터 실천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방법으로 기도를 말씀하셨다면 이 기도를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기도의 비중을 소원 기도만 지나치게 비대하게 많았다면 이제부터 비중의 변화가 필요한데요. 이전에 저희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그리고 마음속에 각인되어 있는 마귀가 먹이 삼을 만한 우리 마음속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아쉬움이나 죄성들이 있다면 그거를 하나님께 낱낱이 고백하는 이러한 기도의 비중이 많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소원 기도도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죄 고백과 그로 인하여 경건하고 거룩해진 상태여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소원 기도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당연한 것 아닐까요? 당연한 것 아닐까요? 저희들이 자녀가, 그리고 저희들이 가리키는 학생들이 말을 진짜 안 들어요. 진짜 안 듣는데 걔네들이 원하는 소원을 다 들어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학생들이나 자녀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부모님 말씀 안 들어도 어차피 내 소원 부모님이 들어주시네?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아버지 되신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들의 아픔에 침묵하실 분도 아니고 우리들의 어려움을 모르시는 분들도 아니에요. 근데 저희들이 생각했을 때 저희들의 기도의 응답이 늦어진다? 아니면 우리들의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이 생각보다 잘 안 듣는 것 같은 그런 아쉬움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 때 사실은 아쉬움을 하나님께 찾아야 되는 게 아니라 저희들 스스로에게 찾아야 됩니다. 아, 기도의 비중이 나를 거룩하게 하고 경건하게 할 죄의 고백이나 그리고 마귀가 먹이 삼을 만한 그 부분을 제거하고자 하는 이러한 하나님께 간언하는 기도가 지극히 부족했구나. 내가 이전보다 성화되고 거룩되고 경건해지는 이러한 기도의 문장을 너무나 아끼면서 살았구나. 이러한 부분에 관하여 저희들이 훨씬 더 많은 비중을 가지고 저희들이 신앙생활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거라사 지역에 있었던 이 사건, 이 에피소드를 기억하면서 어제보다 나은 오늘, 그리고 지난달보다 더 나은 이번 달, 그리고 이번 달보다 더 나은 다음 달 되는 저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 이렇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거라사 지역에 있었던 이 에피소드를 통하여 저희들이 귀한 말씀을 깨닫게 되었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거룩하고 경건하게 바꾸어 주시옵소서. 그래 삶 속에서 언제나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면서 이전보다 더욱더 성화되고 거룩한 자들로 되게 하여 주사 마귀가 감히 공격하지 못하는 강력한 믿음의 용사들로 저희들이 신앙생활을 온전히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